오늘은 제가 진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진주를 구매하실 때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냥 샵에 가신다면 정말 어려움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팁에 대해서 설명을 잘 들으신다면 앞으로 진주를 구매하실 때는 당당하게 고객님이 원하는 진주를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우선 진주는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핵진주라는 그 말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핵진주, 담수진주, 해수진주, 이 세 가지만 알면 되는데요. 일단 핵진주는 다 액세서리 진주라고 보면 돼요. 모든 샵에 거의 진열되어 있는 진주가 핵진주고요. 컬러가 약간 크림피치 또는 담수진주가 있어요. 이 담수진주는 강에서 나오는 진주이고요. 진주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수진주를 생각하실 거예요. 이 해수진주는 크게 아코야 진주랑 남양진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코야 진주는 10mm 이하의 그 작은 진주로 일본 바다에서 나오는 진주예요. 이름만 딱 들어도 일본에서 나오는 느낌이 들죠. 아코야 진주는 거의 핑크빛을 돌아서 20대에서 40대 아니면 신부님들 진주라고도 하는데요. 패션 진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해수 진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비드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아코야 진주로 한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이거보다도 더 볼륨감 있는 진주는 남양 진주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남양 진주는 남양 진주도 해수 진주의 종류인데 남태평양 바다에서 나오는 진주로 10mm 이상의 큰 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남양진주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이 이제 가장 선호하는 진주인데요. 많은 여성분들이 명품 가방이 로망이라면 어머님들한테는 남양진주가 로망이에요. 나 진주 반지 했다 이러면 대부분 남양진주 샀다라고 그렇게 보면 되는데요. 이 남양진주는 약 회색빛을 도는 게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물론 다양한 컬러가 있어요. 흑색도 있고 옐로우 컬러도 있고 핑크빛도 있고. 근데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컬러는 이제 갈색빛, 회색빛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한 요 정도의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주를 구매할 때는 어떻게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지에 대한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다이아몬드는 아마 인터넷에서 한 10분만 공부를 해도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이아몬드는 정확하게 4가지의 스펙으로 나누면서 거기에 맞춰서 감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어떤 다이아몬드를 사셔도 감정서가 정확하게 오기 때문에 어느 샵에서 구입을 하셔도 적당한 가격이다 하시면 그냥 구입을 하셔도 괜찮은데 진주는 그렇지가 않아요. 막연하게 그냥 A급이라고 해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정말 이게 A급인지 아니면 B급은 어떻게 생겼는지 C급이랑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아실 수가 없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주 전문샵인 저희 크리세처럼 이렇게 다양한 진주를 보유하고 있는 곳에서 A급은 어떤 것인지, B급은 어떤 것인지, C급은 어떤 것인지, 또 진주를 구입할 때는 다이아몬드처럼 광택, 표면, 크기 이런 부분에서 이제 구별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들으셔도 고객님은 정말 진주를 잘 구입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보면 진주가 이렇게 있는데 잘 모르시겠죠. <laughs> 영상으로는 고객님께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고요. 직접 매장에 방문하시면 이 진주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고객님이 이제 생각하는 예산에 맞추어서 진주를 선택해 드릴 수가 있어요. 예산에 맞춘다라는 말은 막연히 저가의 진주를 고객님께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고객님이 원하는 그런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광택이 정말 좋아야 되고, 어떤 분들은 정말 표면이 깨끗해야 되고, 또 어떤 분들은 멀리서 보는 귀걸이라든지 목걸이라든지 이런 거는 자세히 상대방이 볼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는 나는 크기만큼은 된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어느 정도의 광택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의 크기가 있으면서도 세팅이 되는 뒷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가격이 저렴한 이런 진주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희 크리세처럼 이렇게 많은 진주를 직접 보시고 직접 고를 수 있는 곳에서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부득이하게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담당 매니저가 배정이 됩니다. 그러면 담당 매니저가 고객님께 영상이나 사진으로 진주를 모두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선택하신 진주를 세팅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희는 17년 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17년 동안 저희가 진주를 판매하면서도 고객님이 제품을 받으셨을 때 만족도는 정말 굉장히 높았어요. 지금까지 진주를 구매하기 전에 궁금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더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